생명을 살리는 칠 분, 칠 분 주일 청소년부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도 눈동자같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해 새 날을 주시고 우리에게 새 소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둠의 영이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의 나약한 믿음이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큰 은혜를 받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시며 우리의 인생의 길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김으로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고 평탄케 하심을 누리는 한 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팔십사 장 드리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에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여호와께 맡기라입니다. 여호와께 맡기라 라는 말씀은 성경에 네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호와께 너의 길을 맡기라, 또 너의 짐을 맡기라, 여호와께 너의 행사를 맡기라, 여호와께 너의 염려를 맡기라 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여호와께 우리의 인생의 길과 짐과 또 인생의 모든 행사와 염려를 맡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인생길을 맡길 수 있는 원리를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그 마음을 경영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은 자기 마음이죠. 그러나 문제는 인간은 우리가 생각하고 세운 계획대로 그 모든 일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이 인간의 한계인 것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서 능력 밖의 일들을 끊임없이 계획하고 설계하고 살아간다고 하면 아마 많은 고통과 아픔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인생의 길을 맡기고 나아가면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의 마음의 경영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 말에 대한 응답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 인생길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인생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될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숨은 동기까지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했습니다. 인간은 어떤 일을 진행해 나갈 때 숨은 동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목표에 도달했다 할지라도 그 일에 대한 결과를 알 수가 없죠. 또 경영하는 과정에서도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지 인간은 전혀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숨은 동기를 아시는 하나님, 그 모든 과정에 일어날 일들을 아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결과까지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인생의 길을 온전히 맡겨드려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인생의 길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될 이유는 삼 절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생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하는 이유를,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인생의 모든 일들을 맡겨드릴 때 우리의 행사, 우리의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일을 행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행사를 맡겨드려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모든 길을 맡겨드려야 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며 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 절에 사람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했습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위해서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 할지라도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마음의 계획을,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계획을 세우고 그 모든 일의 과정과 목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됩니다. 원수와의 관계도 화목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의 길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께 더욱더 순종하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인생의 모든 경영을, 길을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누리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인생의 모든 길을 마음의 경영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믿고 뒤따르기를 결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